빅히트 뮤직 소속 그룹 방탄소년단 비티에스의 멤버 뷔, V가 데뷔 십 년 만에 처음으로 솔로 활동을 펼치며 팬들의 기대를 한 몸에 받고 있다. 그가 솔로 앨범 Layover로 돌아오며 이에 대한 소감을 밝힌 가운데 그간의 열정과 기대를 담아낸 작품을 선보일 예정이다. 떨리지만 행복해요. 뷔는 자신의 솔로 활동에 대해 떨리지만 행복해요 라며 설렘과 감사함을 표현했다. 그가 솔로로서 처음으로 무대에 선다는 사실이 기쁨과 긴장을 함께 안겨주는 듯한 솔직한 감정을 드러냈다. 뷔는 그동안의 노력과 시간을 투자하여 팬들에게 특별한 경험을 선사하고자 하는 의지를 보여주었다. 민희진과의 만남, 뷔의 새로운 도전. 이번 솔로 앨범은 방탄소년단의 멤버 뷔가 소속사 빅히트 뮤직을 통해 민희진과 함께 협업하여 만들었다. 그동안 걸그룹 뉴진스를 탄생시킨 소속사 어도어의 대표 민희진과의 협업은 큰 주목을 받았다. 민희진은 뷔에게 직접 솔로 앨범 프로듀싱을 제안받았으며 그의 태도와 음색에 흥미를 느껴 이를 받아들였다. 뷔와 민희진은 서로의 아티스트로서의 열정과 비전을 공유하며 협력했고 그 결과 Layover라는 음악적 선물을 선보이게 되었다. 다양한 스타일의 음악과 매력적인 음색. Layover는 총 육 곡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그 안에는 천구백칠십 년대 로맨틱 소울 스타일부터 현대적인 사운드를 반영한 트랙, 팝 에어베이 등 다양한 장르의 음악이 담겨져 있다. 이 앨범을 통해 뷔의 다채로운 음악적 스펙트럼과 매력적인 낮은 음색을 만나볼 수 있다는 것이 팬들의 기대를 더욱 높였다. 타이틀곡 Slow Dancing을 비롯하여 Rainy Days, Blue, Love Me Again, For Us 등 다양한 곡들이 수록되어 있어 뷔의 음악적 변화와 실험을 엿볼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으로 전망된다. 파격적인 프로모션 전략으로 기대 강조. Layover 앨범의 미리 보기를 통해 뷔와 민희진의 파격적인 프로모션 전략이 눈에 띄었다. 앨범 내의 모든 곡에 대한 뮤직비디오를 제작하는 것은 물론 각 곡들이 연결되는 흐름을 강조하며 음악을 감상할 수 있도록 한 점이 주목을 받았다. 팬들은 Layover의 모든 곡을 함께 경험하며 뷔의 음악적 이야기에 더욱 몰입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된다. 민희진, 뉴진스를 통한 경험과 뷔와의 만남. 민희진은 어도어 대표로서 뉴진스를 탄생시키며 그의 음악적 감각과 프로듀싱 능력을 입증해왔다. 이전에는 에스엠 엔터테인먼트의 비주얼 아트 디렉터로도 활약하며 샤이니, F, X 등의 앨범을 명반으로 만들어냈던 그는 뷔와의 협업을 통해 뷔의 음악뿐만 아니라 안무와 디자인, 프로모션 등 전반적인 제작 과정을 주도하며 뷔의 솔로 아티스트로서의 새로운 모습을 예고하고 있다. 글로벌 팬들의 기대와 관심.
방탄소년단 뷔의 솔로 앨범 Layover는 구월 팔일에 전 세계적으로 동시 발매될 예정이다. 이미 뷔와 민희진의 협업 소식만으로도 전 세계적인 팬들은 큰 기대와 관심을 보이고 있으며 뷔.